자, 지금 에이블씨엔씨가 윗꼬리를 달고 22%대 상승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구간에서 에이블씨엔씨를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그리고 앞으로의 흐름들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에이블씨엔씨의 모든 이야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영상의 좋아요 버튼 간단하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셨다면 에이블씨엔씨에 대한 이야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최근의 흐름들을 볼 때는 지금 이 상승의 흐름들은 물량을 잡아먹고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보시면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에이블씨엔씨라는 회사가 주가가 상승을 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블씨엔씨라는 회사가 미샤라는 걸로 되게 유명한 회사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어떤 내용들을 발표를 했냐면은 그동안에는 국내에 타겟을 한 구조를 짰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글로벌로 넓혀갈 수 있는 흐름들을 만들겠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뭐 틱톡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해외로 뻗어나가는 사업을 진행을 하겠다라는 언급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해외에서 아마존하고 틱톡하고 판매를 했는데 역대급의 매출이 나와줬다라는 내용과 함께 지금 시장에서 강한 상승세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상승을 했는데 오늘 상한가가 풀리는 모습에 걱정들이 상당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이 에이블씨엔씨의 현재 구간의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 구독자분들 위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먼저 살펴보고 바로 이어서 에이블씨엔씨의 현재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상한가 갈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려야겠죠. 저 선장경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3개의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추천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졌기 때문에 최근 손실이 커지셨거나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도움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구독자 종목을 보면은 원익홀딩스, DIC, 에이블씨엔씨 종목을 전달드렸는데요. 이 세 가지의 종목 다 모두 다 목표가에 도달을 했습니다. 언제 보내드렸냐면은 자, 지금 보이시는 이 사이트에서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배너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은 자, 12월 15일 8시 12분에 구독자 종목을 공개를 하고요. 원익홀딩스, DIC, 에이블씨엔씨 목표가를 제시를 해드리고 목표가의 근처에서 자율 매도를 하시면 된다. 성공적으로 300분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자, 원익홀딩스는 제가 목표가를 38,000원 부근대 자율 매도를 잡아드렸는데 오늘 2%대부터 시작을 해서 26%대까지 상승을 해줬고요. DIC도 14,000원까지 잡아드렸는데 오늘 마이너스 1%대부터 시작을 해서 14,170원까지 상승을 해줬고 또 마지막으로 에이블씨엔씨라는 종목도 오늘 11,000원의 자유매도를 잡아드려서 0%대부터 시작을 했다가 29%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서 단기간에 정말 엄청난 상승이었다, 감사 인사를 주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을 보시고 구독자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28%, 17%, 28%의 수익을 낼 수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100만원만 매수를 하셨어도 오늘 하루에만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상한가가 나올 만한 종목들을 구독자분들에게 전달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비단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12월에 구독자분들인 걸 알려주신 분들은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게 종목들을 받아보셨습니다. 이 구독자 종목을 받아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내가 구독자다라는 걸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번호 010-3104-8462라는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셔도 되고, 나 구독했다, 구독한 걸 캡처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제가 확인되는 대로 내일 상한가가 나올 만한 구독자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미리 구독이라고 구독자인 걸 문자로 알려주시길 바라고요. 이 돈은 주신다고 하셔도 받지 않습니다. 보답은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눌러주시고 내가 구독자다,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종가상의 지금 상황에서는 일단은 종가상의 위치가 상당히 좀 중요한데, 앞전에 있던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구간대가 바로 이 구간인데, 이 구간은 거래량을 실은 하락도 아니었었고, 그리고 이 사자마자 주가가 떨어진 구간이기 때문에 급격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물대가 그만큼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다음번에 신경을 써야 되는 매물대는 14,000원의 라인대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열려있는 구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매수의 구간으로 노려볼 수도 있는 구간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기억을 해주셔서 반등의 타이밍을 잘 노려보시면은 다시 나와줄 상승에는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지으실 수가 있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들어오고 있는 거래량이 상당히 좀 중요한데, 이 구간별로 돌파할 때마다 역대급 거래량 계속 늘려가는 모습들을 보여준다라고 하면은 이 전고를 뛰어넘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은 그동안에는 국내에만 치중이 됐던 사업이라고 하면은 지금 같은 사업에서 미샤가 해외 쪽으로 판로를 넓혀간다라는 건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매출에 반영이 되면서 기업은 한 단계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 일만 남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잘 기억을 해주셔서 다시 나와줄 상승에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지으시길 바랍니다.